육 번 노동공급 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먼저 보기 삼 번을 보면 노동공급 곡선은 임금률과 노동공급량 간의 관계에 대한 그래프이다 라는 정의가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 임금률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임금률이라는 것은 여가의 기회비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기 이 번으로 오면 기회비용의 개념을 이용하면 여가의 가격은 여가를 얻기 위해 포기하는 노동의 대가인 임금으로 볼 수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여가를 가지고 예를 들면 여가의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이 여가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포기해야 하는 많은 선택 가능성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보유하고 있는 가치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가를 선택하면 여가를 누리는 시간만큼 노동 공급을 그만큼 할 수가 없게 되죠. 그 이야기는 노동 공급의 대가인 임금이 바로 여가의 기회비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번과 삼 번은 기본 개념에 대한 기술이고 맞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과 삼 번은 맞는 보기고요. 오른쪽으로 와서 그러면 임금률은 여가의 기회비용인데, 보기 일 번에 가면 여가가 정상재인 경우 임금률 상승 시 이 대체효과와 소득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기술되어 있는데, 미시경제학에서 어떤 재화의 가격이 변동하면 그 재화의 수요량이 변동하게 되는데, 그것을 가격효과라고 하고, 그 가격효과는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번 보기에서 임금률 상승의 경우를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임금률을 상승했다고 하고, 나타나는 가격효과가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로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체효과는 상대적으로 싸진 재화의 소비를 늘리고 상대적으로 비싸진 재화의 소비를 줄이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효과를 의미합니다. 임금률 상승은 여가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싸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가의 소비는 감소하게 되고요. 그 반대인 노동 공급은 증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 소득효과는 실질 소득이 변함에 따라 소비가 변화하는 것을 의미하고, 임금률이 상승하면 실질 소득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화의 성질에 따라서 소득 효과의 방향이 결정이 되는데, 지금 보기 일 번에서 여가는 정상재라고 했기 때문에 정상재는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큰 재화를 의미하고, 임금률이 상승해서 실질 소득이 증가하는 효과가 발생했기 때문에 정상재인 여가의 소비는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인 노동 공급은 감소하게 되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가 여과의 반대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두 효과의 합인 가격 효과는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여과의 반대인 노동 공급의 경우도 노동 공급을 증가시킬지 감소시킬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보기 일 번에 보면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가 동일하게 음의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했는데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보기 사 번 후방 굴절하는 노동 공급 곡선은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보다 큰 경우 나타날 수 있다. 이것은 보기 삼 번에서 주어진 그래프를 가지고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보기 삼 번에 나와 있듯이 노동 공급 곡선은 임금률과 노동 공급량 간의 관계에 관한 그래프고, 보통은 임금률이 상승함에 따라서 대체 효과가 소득 효과보다 크기 때문에 노동 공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가지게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우상향하다가 후방 굴절하는 노동 공급 곡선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임금률 상승에 따라서 대체 효과보다 소득 효과가 더 커질 때 나타나게 됩니다. 즉, 노동 공급을 증가시키는 대체 효과보다 노동 공급을 감소시키는 소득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임금률이 상승했지만 노동 공급을 줄이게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좌상방으로 꺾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기 사 번에 소득 효과가 대체 효과보다 큰 경우 나타날 수 있다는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칠 번 X재와 Y재 두 재화만 존재하는 경제에서 소비자 선택에 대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보기들을 보면 수요의 각종 탄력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요의 탄력성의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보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의 가격 탄력성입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상품 가격에 작은 변화가 생겼을 때 그 변화율에 대한 수요량 변화율의 상대적 크기로 측정됩니다. 그래서 가격의 변화율 분의 수요량의 변화율로 표시를 할 수 있고요. 보통 가격과 수요량의 방향은 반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부호를 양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수식으로 나타내면 분모에 가격의 변화율이 있고 분자에 수요량의 변화율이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분만 따로 앞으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갖는 수치가 중요한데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큰 재화는 탄력적이라고 하고 일보다 작으면 비탄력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과 같으면 단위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나오면 중요한 것이 판매 수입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가격이 변화할 때 판매 수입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가지고 알 수가 있습니다. 파-, 판매 수입은 가격 곱하기 수량이죠. 만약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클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상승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면 그 가격이 상승한 변화율보다 수요량의 감소하는 변화율이 더 큰 것이 탄력적인 재화이죠. 그러면 전체 판매 수입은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비탄력적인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의 변화율은 그 가격 변화율보다 작게 변하게 되죠. 즉 빨간색으로 표시하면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의 변화율은 가격의 상승률보다는 작게 됩니다. 그래서 판매 수입은 오히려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단위 탄력적인 재화의 경우에는 가격이 상승할 때 그 상승 비율과 동일한 비율로 수요량이 하락하기 때문에 전체 판매 수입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 수요의 소득 탄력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소득 수준에 생긴 작은 변화에 대해서 수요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소득의 변화율분의 수요량의 변화율로 표시할 수가 있고요. 수식으로 나타내면 소득 변화율 n분의 d n분의 수요량의 변화율 큐엑스분의 디큐엑스로 표시할 수가 있고, 그리고 변화분만 따로 앞으로 떼어서 이렇게 표시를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갖는 그 수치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한데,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크면 소득의 증가가 그 상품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킨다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는 정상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정상재는 영역을 세분화해서 필수재와 사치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을 기준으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그것은 필수재라고 하고요. 소득의 탄력성이 일보다 크면 사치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작으면 이것은 열등재라고 합니다. 세 번째, 수요의 교차 탄력성입니다. 이것은 두 재화 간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수치인데, 한 상품의 가격에 생긴 변화에 대해서 다른 상품의 수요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X재 가격이 변화했다고 할 때 Y재 수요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렇게 수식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변화분을 앞으로 떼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것도 역시 이 수요의 교차 탄력성의 값이 어떤 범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두 재화의 관계가 결정이 됩니다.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영보다 큰 경우, 이 경우는 X재 가격의 변화율과 Y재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은 방향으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X재 가격이 상승했다고 하면 Y재 수요량도 상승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재화 간의 관계를 서로 대체재라고 하고요. 그리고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영보다 작은 경우에는 보완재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 영과 같으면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니까 서로 독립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알아본 가격 탄력성의 세 가지 종류의 정의와 의미를 통해서 보기에 하나씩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X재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크면 Y재는 X재의 대체재이다. 이 일 번 보기에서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이 대체재를 판정하기 위한 수요의 교차 탄력성을 연관지어서 판단할 수 있는지를 묻는 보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경제가 X재와 Y재 두 재화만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대표적인 소비자의 예산 제약식을 설정을 하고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소비자의 예산 제약식입니다. X재 가격 곱하기 X재 소비량 더하기 Y재 가격 곱하기 Y재 소비량이 소득과 같다. 그리고 이것은 소비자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 것이고, 기업 관점에서는 이 X재에 대한 이 소비자의 지출액이 결국 X재의 판매 수입이 되겠고요. 역시 이 피와이 곱하기 Y는 Y재의 판매 수입이 되겠습니다. X재 가격이 상승했다고 해보겠습니다. X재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크니까 X의 수요량은 어떻게 되죠? 이 가격 상승보다 더 크게 하락하게 되죠. 그러면 소비자의 X재에 대한 지출액은 감소하게 되고 기업 입장에서는 X재에 대한 판매 수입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소득은 불변이고 Y재 가격도 불변이죠. 그러면 이 예산 제약식이 등호가 성립하려면 Y재 소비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결과적으로 X재 가격이 상승했을 때 Y재 소비량이 증가했습니다. 이야기는 수요의 교차 탄력성에서 X재 가격이 변화했을 때 Y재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은 방향으로 변했다는 것이고, 즉 X재와 Y재는 대체재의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기 일 번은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보기 이 번, X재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크면 X재 가격이 상승할 때 X재에 대한 지출액은 감소한다. 방금 보기 일 번을 설명을 할 때 이쪽에서 말씀드린 부분이죠. 이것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삼 번, X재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일보다 크면 Y재는 반드시 열등재이다. 자, 이 보기 삼 번은 보기 사 번 두 재화가 동시에 열등재일 수는 없다. 이것을 같이 한번 이 예산 제약식을 변형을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예산 제약식에서 한번 새로운 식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예산 제약식이 px 곱하기 x 더하기 py 곱하기 y는 m에서 만약에 소득이 m에서 m 플러스 델타 m, 즉 이 델타 m만큼 변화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재의 소비량도 x의 소비량도 델타 x만큼 변하게 되고 y재의 소비량도 델타 y만큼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득은 m 더하기 델타 m이 되겠죠. 그리고 최초의 예산 제약식이 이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변형한 식에서 이 예산 제약식을 뺍니다. 좌변끼리 빼고 우변끼리 빼면 이렇게 px 곱하기 델타 x 더하기 py 곱하기 델타 y는 델타 m이 됩니다. 그리고 양변을 델타 m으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px 곱하기 델타 m분의 델타 x 더하기 py 곱하기 델타 m분의 델타 y가 일이 되고, 그리고 이 델타 m분의 델타 x, 이것은 수요의 소득 탄력성에서 지금 여기 보면 변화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따로 왼쪽으로 떼어낸 이 부분이죠. 수요의 소득 탄력성 식에서 제일 오른쪽에 보면 왼쪽에 이 부분이죠. 그러면 식을 변형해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의 형식으로 바꿔볼 수 있겠습니다. 델타 m분의 델타 x 옆에다가 x분의 m을 곱해주고 다시 이 왼쪽에 m분의 x를 곱해주면 결국 일을 곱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묶었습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m분의 y와 y분의 m을 곱해서 이렇게 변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부분 그리고 여기서는 이 부분, 이것이 왼쪽은 x재의 소득 탄력성이고 오른쪽은 y재의 소득 탄력성이 되죠. 이렇게 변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래의 예산 제약식을 m으로 나눕니다. m으로 나누면 m분의 px 곱하기 x 더하기 m분의 py 곱하기 y가 일 되죠. 그러면 이 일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 오른쪽 식에서 왼쪽 식을 뺍니다. 좌변은 좌변끼리 빼고 우변은 우변끼리 빼면 우변은 영이 되고 좌변은 이 m분의 px 곱하기 x로 묶을 수 있죠. 그러면 이와 같은 모습이 되고 우리는 이제 이 식을 가지고 삼 번, 사 번을 하나씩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식을 도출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만약에 엑스제의 소득 탄력성이 일보다 크다면 지금 여기 있는 부분이 영보다 작게 되고, 물론 이건 당연히 영보다 큰, 큰 수죠. 그러면 이 오른쪽과 합쳐서 영이 되려면 이쪽은 영보다 큰 수가 돼야 되죠. 이 m분의 py 곱하기 y는 영보다 큰 수고, 그러면 이 부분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와이제의 소득 탄력성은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즉 엑스제가 사치제라면 와이제는 필수제 또는 열등제이어야 합니다. 보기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엑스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일보다 크면, 이것을 의미하죠. 그러면 와이제는 반드시 열등제이다. 와이제의 소득 탄력성은 일보다 작아야 된다고 했지 반드시 열등제는 아니죠. 즉 필수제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 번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만약에 엑스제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작다면, 즉 엑스제가 열등제라면 이쪽 부분이 양수가 되죠. 그러면 이쪽 부분이 무조건 음수가 돼야 되니까 와이제의 소득 탄력성은 일보다 커야 됩니다. 즉 와이제는 사치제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을 보면 두 재화가 동시에 열등제일 수는 없다. 한 재화가 열등제이면 나머지 재화는 무조건 사치제이어야 되니까 두 재화가 동시에 열등제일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사 번은 맞는 보기가 되고요. 세 번째 조건 마저 보겠습니다. 만약에 엑스제의 소득 탄력성이 일과 같다면 이쪽 부분이 영이 되죠. 그러면 여기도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와이제의 소득 탄력성도 일이 돼야 됩니다. 물론 이거는 보기에는 없지만 이 식에서 이렇게 도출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답은 옳지 않은 것을 고른 것이니까 삼 번이 되겠습니다.